두 번째 이벤트 메가테릭스! 자, 이번에 그 왕바리에서 뽑은 건데 어차피 제가 터닝 메카드는 사실 뭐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걸 필요하신 분이 유튜브에 더 많지 않을까. 이게 한 5만 얼마 하는 것던데 자세한 가격은 모르겠지만 좋은 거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 메가테릭스. 유튜브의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구독하기를 눌러주고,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고, 그리고 뭐 카스나 뭐 페북이나 자기 아는 데에 이 지금 영상을, 제 영상을 공유를 5군데를 해주시고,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랜덤으로 뽑아서 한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메가테릭스. 일단 뭐 택배비는 제가 낼 거기 때문에 부담 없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, 이왕이면 당첨되신 분들은 나중에 인증 뭐 영상이라든지 뭐 사진 좋겠지만 이왕이면 유튜브니까 이제 인증 영상을 자기 유튜브에 올려주면 제가 그걸 공유해 가지고 올리는 뭐 그런 식으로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일주일 안에 당첨자를 뽑아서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메가테릭스!